거실과 주방 모습입니다. 최근에 딱 리모델링을 해서 도배랑 깨끗하게 정말 새 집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이고요. 거실 view 이렇게 뻥 뚫린 view로 이용하실 수 있으면서 이중창 시공이 됐습니다. 이런 벽 두께도 이제 다른 집보다 조금 더 신경 써서 어, 지은 집이라고 해요. 에이치비 냉장고 만드는 판넬 이용해서 어, 단열에 신경 쓴 우리 집이고요. 우리 집은 좀 주방이 안쪽으로 조금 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형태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. 먼저 안방 모습 보여드려요. 나비엔으로 해가지고 이제 따로따로 방 안에서 개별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고 따뜻한 햇살 가득한 안방 모습.